안녕하십니까, 지노믹트리 주주 여러분, 헬스 주식입니다. 자, 오늘 지노믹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실다 박수 한번 치죠. 와, 진짜 이 주포 개새끼들 진짜, 와, 씨, 진짜 운전 더럽게 한다. 그렇죠? 와, 씨, 어제 장 오를 때, 장 오를 때 찍어 누르던 이 개새끼들, 이 주포 진짜 이 그지 같은 개새끼들이 보세요. 어제 시장 오를 때는 찍어 누르더니 왔다마 오늘 시장 찍어 누르니까 올리는 거 봐봐라 진짜. 와, 이 진짜 더럽게 운전하지 않나요? 와, 이런 놈의 쌍놈의 새끼들 때문에 시장 경제가 더러워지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뭐 어쩌겠습니까? 이 새끼들이 좌지우지하고 이 새끼들의 목표가를 우리들은 알아야 돼요. 어, 이놈들은 사실 개미를 계속해서 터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 봐봐. 개미들 어제 많이 힘 잃게 만들어 놓고 그냥 올려버리잖아. 자기들 자전거래로. 이 나쁜 새끼들. 아마 목요일장 또 올라갈 겁니다. 이제 올라가면서 서서히 올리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 지금 현재 여기 이거를 올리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조금은 있나 봐요. 하지만은 분명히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혹은 주말에 분명히 큰 뉴스 하나 터집니다. 이건 미리 예언 하나 할게요. 이거 나 어느 정도 들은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야. fda 관련해가지고 큰 뉴스가 하나 터질 거고, 뉴스 터지면서 이 고점 구간을 한번 뽕 하고 찌르고 나서 또 한번 떨어뜨릴 겁니다. 그런 식으로 좀 더럽게 드라이브를 하면서 위로 올릴 거고요. 지노믹트리 내 목표가 얼마라 그랬어? 이십만 원이라 그랬죠. 이십만 원 갈 때까지 여러분들 이 더러운 새끼들이 아무리 지랄 옌병 그렇게 해도요, 우리 절대 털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진짜 제발 털리지 말자고요. 아시겠죠? 진짜 지금 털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왜냐하면은 세력들이 어떻게든 어, 털어먹어서 자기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고 쭉쭉 올리다가 어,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려는 그러한 호작질을 하는 초기 단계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 이놈들은요, 진짜 더럽게 운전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 함부로 지노믹트리를 뭔가 더 담는다거나, 안 그러면 지노믹트리를 그냥 마구마구 사가지고 뭔가 우리들의 비중을 늘린다는 거는요, 지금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조금 나는 비추해요. 비추천합니다. 왜? 세력들이 그러면 또다시 개미를 턴다고 밑으로 떨어뜨릴 가능성이 진짜 매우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지노믹트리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 다만 이미 잡혀있는 물량은 우리가 절대 털리지 말고 꽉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무언가 지노믹트리 괜찮게 보고 잡고 있으신 분들은요, 제가 그랬죠. 셀트리온 늘 백만 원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지노믹트리 이십만 원 간다고 이야기하고요. 에이치엘비 사십만 원 간다. 원래 삼성바이오로직스 백오십만 원까지 간다. 공통점인 거예요. 다 뭐다? 바이오다, 바이오. 어, 바이오주가 공통적으로 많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지금은 뭐가 올라갈 거냐면은 저평가된 주식.
어, 저평가된 바이오 주식을 조금 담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요거는 자, 매일 다섯 시 사십 분에 지노믹트리 찍는 저 헬스 주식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왼쪽에 번호 있죠? 짜라랑 여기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진짜 지금 저평가된 바이오주, 특히 암, 비만, 당뇨, 그 다음에 치매, 그리고 전염병, 폐병 이런 거 우리 코로나 시절에 겪었죠. 요렇게 재료 있는 저평가된 바이오주 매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지노믹트리는 세력들이 더럽게 운전해서 지금 사면요 주가가 오히려 떨어져요. 어? 개미 몰리네? 털어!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노믹트리가 아무리 좋아도 지노믹트리를 매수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진짜 저평가된 바이오주들을 어떻게 매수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 어, 진짜 저평가된 바이오주 한번 제대로 사봅시다. 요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고, 당연히 저 다섯 시 사십 분마다 지노믹트리 영상 찍는 헬스 주식 구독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지금은 저평가된 주식 사야 됩니다. 지노믹트리 이 더러운 세력놈들 어 우리 견뎌내고 이십만 원까지 꽉 붙잡고 있으면서 바이오주 올라갈 때 다들 같이 바이오주로 천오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이렇게 수익 한번 제대로 먹어봅시다. 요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